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톡스토어 전문 강사 이동아입니다. 어떤 이미지가 대표 이미지로 좋은 것일까? 아마 몇 가지 이미지 선택지를 놓고 고민해 보신 경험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대표 이미지는 상품 등록을 할 때 필수로 입력을 해야 하는 항목이자 말 그대로 내가 판매할 상품을 대표하는 이미지이죠. 고객이 내 상품을 잘 파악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 이미지를 어떻게 노출해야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가 있을지, 또 어떤 이미지가 대표 이미지로 좋은 것인지 잘 계획하고 선택할 수 있으려면 정확하게 알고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이미지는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는 내용들을 모두 적용을 해서 제작을 해보신다면 기본기는 탄탄하게 잡히실 거예요. 먼저 꼭 지켜주셔야 할 이미지 비율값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톡스토어의 대표 이미지는 일 대일 비율로 노출하는 것들을 권장하고 있어요. 상품이 노출되는 카카오 쇼핑하기 전시 영역들에서 기본 노출 중인 이미지 비율이 정 이렇게 사각형인 일 대일 비율이기 때문인데요. 이 일 대일 이미지 비율을 지키질 않고 가로로 긴 이미지나 또는 세로로 긴 이미지를 등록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 개의 상품이 나열되어 있는 리스트에서 대표 이미지는 썸네일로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 대일 비율 영역 밖의 이미지는 잘려서 보이게 되는 거죠. 제가 보여드리는 예시 화면처럼 상품이 이미지 중앙에 잘 배치가 되어 있다면 리스트에서 썸네일이 어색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에는 중요하게 보여져야 하는 상품의 일부분이 이렇게 잘려 보인다거나 또는 비율이 틀어지게 되기 때문에 정확한 상품 확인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겠죠. 때문에 정확하게 정사각형의 이미지를 준비를 해서 적용을 하셔야 합니다. 톡스토어는 상품 이미지의 퀄리티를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이게 지켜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톡딜 선정에서 제외가 되거나 쇼핑하기 전시 영역에서 노출이 제한될 수가 있으니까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고객이 대표 이미지를 통해서 상품 특징을 확인할 수 있으려면 일단 잘 보여야 되겠죠?
하나의 이미지에는 한 장의 컷을 적용시켜 주시는 것들이 좋습니다. 여러 개의 상품 이미지를 모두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한 장에 두 개나 네 개나 뭐 이렇게 편집을 해서 분할 컷들로 노출하는 상품들도 간혹 보이는데요. 생각해 보셔야 할 것은 톡스토어 상품은 고객이 모바일을 통해서 상품 확인을 한다는 거예요. 분할된 컷들은 굉장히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은 물론이고요. 단일 컷들로 노출되고 있는 다른 상품의 대표 이미지들보다는 굉장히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경쟁력이 없죠. 꼭 단일 컷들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대표 이미지는 편집되지 않은 순수한 원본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들이 좋습니다. 여기서 편집하지 말라는 것은 기본 편집을 아예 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예를 들면 내 상품에 주목했으면 하는 의도로 대표 이미지 위에 이렇게 뭐 번쩍하는 편집들을 일부러 적용을 한다거나 실물 상품을 촬영한 이미지가 아니라 일러스트로 그림을 그리는 경우, 또는 이미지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짜집기를 해서 어색하게 편집된 이미지를 사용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게 좋지 않다는 거고요. 정확한 상품 파악에 방해가 되는 편집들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대표 이미지는 실제 판매하는 제품의 이미지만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상품명에 작성한 내용이 실제 판매하는 상품일 겁니다. 그런데 실제 판매하지 않는 옵션 상품이 이 대표 이미지에 포함이 되어 있다거나 대표 이미지에서 보이는 컬러 구성이 실제 옵션들과 이제 다른 경우, 이런 경우에는 대표 이미지로 적절하지가 않습니다. 고객은 판매자가 대표 이미지에 노출한 상품 정보 그대로를 판매한다고 생각을 하고 상품 구매 페이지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대표 이미지가 하는 역할이 중요해요. 그냥 적당히 잘 나온 이미지를 노출하는 그런 영역들은 아닌 것이죠. 대표 이미지를 선정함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은 판매하는 상품을 이 한 장으로 대부분의 설명을 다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이미지로 대표 이미지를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이미지 편집할 때의 스펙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미지 사이즈는 가로, 세로 전부 칠백오십 픽셀에 일 대 일 비율값으로 제작하는 것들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이즈는 정확하게 칠백오십 픽셀로 맞추어서 등록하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최소 사이즈라고 이해를 하시는 것들이 맞습니다. 모바일에서 뿌옇게 깨지는 이미지로 보여지지 않기 위해서는 일정 크기의 퀄리티를 지켜주셔야 하는데요. 톡스토어에서는 그 기준을 칠백오십 픽셀로 잡아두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파일 포맷은 피엔지, 제이피지, 제이피이지 이렇게 적용이 가능하고 업로드할 수 있는 이미지 한 개당 용량은 십 메가바이트 이하예요. 그러니까 칠백오십 픽셀 이상의 크기를 대표 이미지로 설정하더라도 십 메가바이트 이하의 용량이라면 이미지 등록에 문제는 없습니다.
간혹 대표 이미지의 공식 브랜드 로고나 스토어의 로고 또는 공식 인증 레이블을 노출하기도 하는데요. 이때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톡스토어에서 정해놓은 사이즈와 위치가 있어요. 이 가이드에 맞춰서 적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로고의 권장 사이즈는 가로 백육십육, 세로 오십팔 픽셀입니다. 이 사이즈에 가깝게 조정을 해봤더니 너무 작다. 그러면 이 사이즈 밖으로 나간 그, 그 사이즈까지는 최대 이백팔 픽셀, 세로 팔십팔 픽셀 사이즈까지는 문제가 없으니까 그 영역 안에서 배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로고는 대표 이미지의 오른쪽 상단에 위치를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개의 로고만 사용이 가능하죠. 인증마크 같은 요소를 추가로 하고 노출하는 것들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로고를 배치할 때에는 가로와 세로 여백을 어느 정도 띄워서 노출을 해야 하는데요. 톡스토어에서는 가로 여백 사십 픽셀, 세로 여백은 한 사십사 픽셀 정도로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 이미지에는 상품이 잘 보이는 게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와 로고 외의 디자인 요소는 덜어내야 합니다. 인증마크나 도형이나 뭐 사각형 색상바, 그리고 텍스트 같은 요소들을 넣어서 대표 이미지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좋지가 않아요. 이런 디자인 요소들이 상품 이미지를 가리거나 또 상품에 이렇게 가야 되는 시선들을 중요하지 않은 다른 곳들로 분산을 시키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내가 직접 촬영한 사진이나 원작자에게 동의를 얻은 사진이 아니라면 사용을 하시면 안 돼요. 출처가 불분명한 상품 사진이나 뭐 초상권이나 상표권, 이런 지적 재산권을 침해하는 이미지는 대표 이미지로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특히 연예인이나 유명인 사진, 뭐 기사나 잡지 이미지, 이런, 어, 다른 브랜드 이미지를 무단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요. 만약에 사진의 동의를 받은 경우라면 관련된 서류를 제출을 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송에서 나오는 화면을 캡처한 사진도 사용이 어려워요. 요즘은 판매자분들께서 이런 내용들을 많이 접하시다 보니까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들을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런 사례에 혹시라도 해당을 하는 경우에는 카카오 쇼핑하기나 저희 이제 상품 노출되는 그런 전시 영역들에서 적발이 되는 즉시 노출의 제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소는 최대한 조심하는 것들이 좋겠죠.
여러분이 판매하는 상품이 언더웨어 종류라면 노출하는 대표 이미지 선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해요. 선정적인 이미지는 대표 이미지로 노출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특정 신체 부위를 좀 과도하게 강조를 한다거나 성적 호기심을 일으키는 이미지는 배제를 하셔야 합니다. 개인정보 유포와 사생활 침해가 우려되는 이미지나 뭐 타인에게 불쾌감이나 혐오감을 줄 수 있는 이미지도 이런 대표 이미지로는 적절하지가 않아요. 깔끔한 이미지는 다양한 상품이 전시되는 목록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죠. 대표 이미지 디자인 가이드를 잘 지켜주시고 고객에게 제품과 브랜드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판매 상품을 분명히 인지할 수 있는 깔끔한 단일 컷으로 고객의 시선을 끈 사례들입니다. 참고해서 적용을 해보세요. 톡스토어의 대표 이미지는 누끼컷보다는 스타일링된 연출 컷을 선호를 합니다. 그리고 옵션이 있는 상품의 경우에는 첫 번째 옵션 정보에 맞는 대표 이미지를 적용을 하셔야 해요. 첫 번째 옵션 상품은 품절이 되지 않도록 또 관리도 잘 해주셔야 하고요. 대표 이미지 관련해서 실제 질문을 받았던 사례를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해요. 어떤 이미지가 더 좋은 대표 이미지인지 질문을 주셨던 사례입니다. 첫 번째 이미지는 탈취제인지 제품 확인은 잘 되지만 이미지에 시선이 가는 스타일링 컷은 아니죠. 두 번째 이미지는 상품은 잘 구분되어 보이지만 이미지가 어, 좀 이미지만 보고는 용도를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미지에 여백이 많기 때문에 썸네일로 노출이 될 때에는 상품이 굉장히 조그맣게 보일 거예요. 생활 리빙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사용될 공간에 설치가 완료된 이런 연출 것들을 사용하는 것들이 조금 더 베스트일 것들로 보입니다. 뭐 욕실 안에 둔다든지 차 안에 둔다든지 냉장고 탈취제라면 냉장고 안에 배치를 해서 냄새를 잡아주는 연출을 하는 그런 형식들로 촬영된 컷들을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사례에서도 둘 중 어떤 이미지가 더 나은지 선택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미지만 보며 원재료 성분을 잘 알 수 있는 컷들로 두 가지 모두 대표 이미지 용도로는 좋습니다. 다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첫 번째 이미지가 조금 더 나은 케이스예요. 재료들을 세팅하는 것들은 물론 좋지만 상품이 가려져 있다 보니까 전체 상품 패키지가 보이는 이 첫 번째 이미지가 낫고, 이미지 안에 상품이 꽉 차게 촬영이랑 편집이 되어서 상품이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것도 첫 번째 이미지죠. 주목도가 높아요. 두 번째 이미지는 인트로 이미지 용도로도 적합하기 때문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이미지를 대표 이미지로 사용을 한다면 뭐 상품이 조금 더 큼직하게 보일 수 있게끔 이미지를 크롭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들이 좋습니다. 이미지를 어떻게 노출을 해야 할지에 대한 가이드와 고객의 눈길을 끌 수 있는 대표 이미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는데요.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의 상품 이미지에 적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